네, 아마 다들 뭐 일본 경기를 다 보셨겠지만, 네, 4대 13이라는 처참한 이런 결과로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제 호주전을 하고 나서 어제 경기는 어느 정도 그런 마인드셋의 문제가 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경기는 마인드셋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어제 경기의 그런 배움이라고 할까요? 예, 열심히 하는 모습은 볼 수가 있었고, 그래도 그런대로 5회까지는 버텼단 말이죠. 5회까지는 이제 3대 6 정도로 버텼고, 6회 초에 이제 홈런이 나오면서 박건우 선수의 4대 6까지 어떻게 어떻게 버텼는데 6회에 이제 완전히 무너지면서 6회 말에 5점을 주면서 완전히 이제 게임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양상 보였는데, 사실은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오늘은 길게 얘기를 못 할 것 같아요. 네, 일단 경기의 어떤 내용이나 흐름을 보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오늘 제가 근데 참 공교로운 게 뭐냐면, 이게 참 내가 안 보고 있으면 이긴다라는 말이 그냥 농담같이 하는 거지만, 제가 볼 일이 끝나고 이제 보기 시작한 게 6회 정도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윤식 선수가 올라오는 것부터 봤는데 하필이면 그때부터 이제 철저하게 이 붕괴가 되기 시작하는 걸 보면서 내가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laughs> 예, 좀 그랬는데, 그냥 사실 뭐 경기의 그런 내용 그런 거 의미 얘기하는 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실력에서 그냥 차이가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어떤 뭐 이강철 감독의 투수 기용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아쉬운 부분들이 물론 많고 많으시겠지만 그런 거를 다 떠나서 근본적으로 실력 차이가 두수는 차이가 났어요. 이게 현실이고, 이거에 이제 일본 야구와 한국 야구의 차이가 이렇게까지 많이 벌어졌다는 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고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벌어진 거는 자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야구 팬들도 그렇고 경기에 임했던 선수들도 마찬가지였고 코칭 스태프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처참한 건 13피안타 1구 13피안타 9볼넷 1에러를 내주고 13점을 줬는데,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그것도 최정예가 모인 국가대표팀에서 9개 볼넷을 내주는 거는 사실 있으면 안 되는 일인데, 그런 모습에서 사실 뭐 다 변명이고 그냥 실력이 한참은 모자라다. 그리고 소위 갈라파고스화라고 하죠. 한국 야구의 이런 우물안 개구리 현상이 얼만큼 심각한지를 다들 아마 느끼시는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 그나마 뭐 콜드 게임까지 갈 뻔했던 경기를 박세웅 선수가 이제 콜드를 막아내는 좋은 투구를 하면서 그나마 이제 아주 작게나마 정신적인 위안을 좀 해볼 수가 있는 정도였어요. 뭐 박세웅 선수가 사실 체코전 선발로 예정이 돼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콜드 게임만큼은 막아야 했기 때문에 박세웅 선수를 투입을 했고, 그래도 박세웅 선수가 잘 막아주면서 2, 3 만루 위기를 콜드 게임을 면하고 그래도 9이닝 경기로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이미 무너졌지만 자존심이 그래도 정말 마지막 자존심은 지켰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서 오늘 경기에서 뭐 유일한 위안거리가 박세웅 선수의 좋은 투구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참 할 말이 잘 떠오르지 않아요. 너무 이게 그냥 못해서 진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시즌 중에도 이런 얘기를 꽤 많이 했거든요. 오늘 경기는 할 말이 없다. 왜냐면 그냥 못해서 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대충 한 것도 아니고 뭐 느슨하게 한 것도 아니고 어떤 본인의 플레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뭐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그냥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고, 그래도 3회에 양의지 선수가 홈런이랑 이정후 선수 적시타가 나오면서 선취 득점을 하고 3회 말에 바로 넉점을 내줬는데 김광현 선수가 2회까지는 잘 막아줬지만 이제 한 바퀴가 돌고 나서부터 이제 일본 선수들이 치기 시작했고, 김광현 선수도 사실 50개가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많이 맞아 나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디서부터 문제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문제가 많기 때문에 끝이 없는데, 물론 이강철 감독의 투수 기용에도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긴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투수진의 수준 자체가 안 됐기 때문에 뭐 결국은 순서의 문제였을 거예요. 투수 교체를 절묘하게 했다고 해도 결국 뭐 중반에 무너지고 후반에 무너지는 그런 차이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자기 공을 던진 투수가 보이지 않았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고, 사실 뭐 기대를 많이 했던 뭐 김윤식 선수가 볼넷 3개, 이의리 선수도 볼넷 3개, 이렇게 가장 나와서는 안 되는 볼넷을 남발을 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이었고, 특히 뭐 김윤식 선수가 6회에 그래도 이제 4대 6으로 따라간 상황에서 올라왔는데 볼넷을 연거푸 내주면서 이렇게 경기를 완전히 터트린 거는 많이 아쉽죠. 네, 근데 이것이 뭐 어떤 선수 한 명의 문제나 잘못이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대표팀 전체적으로 워낙에 어려운 점이 많았기 때문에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요. 아마 오늘 경기를 계기로 굉장히 많은 뭐 한국 야구 내부의 그런 반성이나 정말 우리의 현주소로 돌아보는 아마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물론 이제 리그가 곧 있을 개막을 하지만 이런 문제를 바꾸기 위해서 kbo 리그에서도 여러 가지 좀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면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중국이나 체코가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거. 근데 이렇게 보고 나니까 체코전을 당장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놓이게 됐다고 생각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됐어요. 네. 어제 경기는 저희가 경기 초반부, 중반부까지 호주에 대해서 진지하게 임하지 않았던 것이 패배를 불러왔다고 했는데, 그리고 뭐 경기 후반부에는 나름대로 집중력이 살아나고 실력이 살아났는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풀 집중을 해서 제 최선을 다 했습니다만은 실력이 너무나 부족했다. 네, 이렇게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참 참담한 마음이고 아마 모두 같은 생각을 하실 텐데, 어떻게 생각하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13년 WBC부터 이제 뭐 네덜란드, 이스라엘 이런 팀들에게 이제 계속 패배를 하면서 1라운드에서 이제 탈락하는 그런 걸 겪고, 또 6년이 흐르고 다시 WBC를 하고 사실상 이제 탈락이 되게 되었는데, 1라운드에서 13년, 17년에 사실 조별 리그에서 일본이 없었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 보니까 좀 애써서 이런 부분들을 외면하지 않았나. 그리고 야구 팬들 저도 그렇고, 그 사실 일본이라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인정할 수 있는 강한 상대와의 맞대결이 WBC에서 없었다 보니까 정말 뭐 네덜란드나 이스라엘한테 일격을 당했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일본과 WBC에서 만나가지고, 물론 다른 데에서 많이 만났지만 뭐 최정예인 대회인 WBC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정말 소위 참교육을 당한 거죠, 진짜. 네, 이렇게 참교육을 당하면서 아, 일본과의 이런 수준 차이가 두 수는 차이가 나는구나. 정말 정말 이거는 큰 위기이고 반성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아마 많이 해야 되고요. 예, 야구에서 많이 해야 되고, 이 많이 벌어진 격차를 사실 조금이라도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정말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오늘 이 정도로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더 얘기를 할 수 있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참, 예, 그렇고요. 참 그렇습니다. 예. 제가 어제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일본전은 의외로 좀 대등하게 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가 5회까지는 어떻게 맞아 떨어졌거든요. 그래도 3대6 정도로 그래도 따라 이제 붙고 있었으니까. 근데 결국은 투수력에서 더 이상 버티지를 못했다는 거. 근데 저도 사실 이 정도까지 예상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13점 실점을 솔직히 생각을 못했죠. 이거는 생각한 분들은 아마 없을 건데, 저도 우리나라 야구의 이런 수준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참 장기적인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사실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정말 많지만 일단은 우승팀 감독이 국가대표팀 감독을 떠맡아야 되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보고, 당연히 국가대표팀에 이제 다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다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게 뭐 정말 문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됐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지경이지만 통렬한 반성이 필요할 것이고, 일단 최소한의 이제 자존심으로 체코전 중국전만큼은 이제 승리를 해야 되겠지요. 예, 근데 오늘 이제 체코하고 중국이 또 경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팀들의 경기를 봤을 때 절대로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두 팀 다. 네. 어떻게 보면 정말 사력을 다해서 붙어야지 이길 수 있는 팀들로 보일 정도로, 네, 정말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특히 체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이날 이 경기를 조금 봤는데 체코 유격수 선수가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수비를 너무나 잘하고, 그 다음에 체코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체격 조건이 워낙에 좋고 그 슬라브족 특유의 그 워낙에 파워가 좋기 때문에 뭐 투수들도 그렇고, 네, 체코 선수들은 심지어 이제 본업이 다 따로 있고 야구를 이제 같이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뭐 소방관을 하고 있는, 네, 스나이더 선수라든가 이제 체코팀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뭐 부동산 중개 일을 하는 선수도 있고요. 고등학교 지리 선생님도 있고요. 이런 팀인데도 우리나라가 솔직히 사력을 다 해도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장담을 이제는 못할 것 같은 정도의 이런 참담한 상황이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일단 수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구멍이 없어졌다. 그리고 이 체코와의 경기에서 사실 승리를 할 뻔했거든요, 심지어. 네, 5대4로 이제 앞서고 있었는데 참 공교롭게도 9회에 또 주건 선수가 나와가지고 마무리로, 중국의 마무리로 나와서 3런 홈런을 맞고 경기를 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체코전 중국전만큼은 못 이기면 죽는다는 각오로 이제 경기에 임해야 될 거예요. 네. 그래야만 할 것이고, 물론 이제 뭐 사실 탈락이 확정이 됐고 사실상 국민들도 이제 기대를 많이 이제 또 내려놓으시겠지만, 그래도 국가대표로서 참여한 대회이기 때문에 끝까지 죽을 힘을 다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습니다. 일단 뭐 체코전 경기를 뭐 보고 얘기를 또 할 수가 있겠지만, 일단 체코전 선발로 예정이 되어 있던 박세웅 선수를 오늘 땡겨 썼단 말이에요. 물론 박세웅 선수가 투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11개를 던졌고, 그 다음에 사실 가장 그나마 잘 던진 선수들이 원태인 선수하고 박세웅 선수인데, 두 선수 다 사실 체코전에 등판을 할 수 있는 상태긴 해요. 근데 원태인 선수는 너무 많이 던졌죠. 이틀 연속 연투를 했고. 근데 일단 박세웅 선수는 선발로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쪼록 뭐 일단 이번 대회가 어찌됐건 두 경기가 남았으니까요. 최소한의 그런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야 할 것이고, 뭐가 문제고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될지는 대회가 끝나고 차차 생각을 하고 정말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영양가 없는 얘기만 계속 하게 되는데요. 그냥 너무나 참담하고 속이 상하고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됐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아무튼 다들 많이 이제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실 텐데, 이럴 때 우리가 또 롯데로 단련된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네. 좋은 것만 보고, 네. 이런 빨리 잊고 또 우리가 또 일상을 살아야 되니까요. 야구는 야구고 우리 또 삶은 삶이니까, 오늘은 박세웅 선수의 좋은 투구만 기억을 하고 다들 잠자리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예, 아이고롯데야 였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